안녕하세요. 장미꽃향기입니다. 오늘은 그냥 슬쩍 지나가려고 하다가 아, 그래도 책 읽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책 읽고 자려고 생각을 바꿨습니다. 한 곳에 멈추어 생각하면 맴돌거나 망상에 사로잡히기 쉽지만 걸으면서 궁리를 하면 막힘없이 술술 풀려 깊이와 무게를 더할 수 있다. 단순한 삶이 마음을 편하게 하고 본질적인 삶을 이룬다. 가구나 실내 장식도 단순한 것이 부담이 적고 싫증도 덜 난다. 인간관계도 복잡함보다 단순한 것이 보다 살뜰해질 수 있다. 우리는 일시적인 충동, 변덕, 기분, 습관에 의해 지배당하고 있다. 이런 흐름에서 헤어나려면 밖으로 눈을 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맑게 들여다보는 새로운 습관을 길들여야 한다. 행복의 조건은 결코 크거나 많거나 거창한 데 있지 않다. 그것은 지극히 단순하고 소박한 데 있다. 조그마한 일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행복해질 수 있다. 조촐한 삶과 드높은 영혼을 지니고 자기 인생을 살 줄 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다. 적거나 작은 것을 가지고도 고마워하고 만족할 줄 안다면 그는 행복한 사람이다. 현대인들의 불행은 모자람에서가 아니라 오히려 넘침에 있음을 알아야 한다. 모자람이 채워지면 고마움과 만족할 줄 알지만 넘침에는 고마움과 만족이 따르지 않는다. 우리가 불행한 것은 가진 것이 적어서가 아니라 따뜻한 가슴을 잃어가기 때문이다. 따뜻한 가슴을 잃지 않으려면 이웃들과 정을 나누어야 한다. 뿐만 아니라 동물이나 식물 등 살아있는 생물과도 교감할 줄 알아야 한다. 누구나 바라는 행복은 어디서 오는가? 행복은 밖에서 오지 않는다. 행복은 우리들 마음속에서 우러난다. 오늘 내가 겪은 불행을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말라. 남을 원망하는 그 마음 자체가 불행이다. 행복은 누가 만들어 갖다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만들어 간다.
갈무리 생각. 긴 여행을 떠나기 전에 열세 살 된 검둥이가 숨을 거두었다. 산방 뒤에 봉분을 만들고 향을 피워주었다. 아내는 한글로 된 반야심경을 읽어주었다. 여행하는 우리들의 발걸음을 가볍게 해주려고 녀석이 눈을 앞당겨 감았는지 모르겠다. 아내는 그렇게 주장하지만 나는 반신반의했다. 녀석이 눈을 감기 오 분쯤 전에 비가 오려고 해서 녀석을 안고 추념이 토방에 옮겨주었는데 그것이 나에게 조금이나마 위로를 줄 뿐이다. 영원한 작별 전에 한번 껴안아 주었으니까, 생명이 다해가는 녀석의 체온과 무게를 느꼈으니까. 한 달 만에 여행에서 돌아왔는데 녀석은 산방에서 여전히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듯했다. 녀석의 그림자가 어른됐다. 할 수 없이 지인이 키우던 한 살 흰둥이를 입양해 검둥이를 대신하게 했다. 흰둥이의 이름은 행운이다. 행운이라고 작명한 까닭은 녀석을 만난 것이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어서다. 아내가 끼니를 챙겨주던 새끼 길 고양이 노랑이도 산방을 찾아왔다. 나는 아내에게 고양이 이름을 행복이라고 부르면 좋겠다고 제의했다. 어느새 아내는 노랑이를 행복이라고 부르고 있다. 행복이라고 부르는 순간 아내 역시 행복해지지 않을까 싶다. 그렇다. 행복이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. 나의 생각, 언행, 습관에서 생겨나는 긍정의 메아리인 것이다. 감사합니다. 고운 밤 되세요. 안녕.